최근 애그플레이션이란 말이 있다. Agriculture plus inflation의 합성어이다. 농작물 가격이 상승함으로 일반 물가가 상승하는 것이다. 대표적 원인으로는 기후변화와 농촌 청년들의 부재로 인한 일손 부족, 석유석탄의 고갈로 인한 곡물 대체 에너지 사용이다. 팥값은 270%나 올랐다고 전해지고 있다. 농사꾼들은 이를 파트코인이라고도 한다. 경매가가 40%가 오르락 내리락 하던 배추는 배추테크라고 한다. 가격은 언제 떨어질지 모르며 이에 대비해 우리 대관령촌놈들은 자급자족으로 살아남을 것이다.
짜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예, 오늘은 저희가 양파를 심어 볼 거예요.
네. 양파.
예, 양파요.
네. 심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양파는 잘 심어 본 적이 없어요. 양파도 올해 처음인데, 뭐 배추, 파, 뭐 마늘, 양파는 이제 기본적으로 심는 방법이 비슷해요.
네. 양파랑 같은 맥락인 거군요.
예, 어차피 쪼그려 앉아서 콕콕콕 누르면서 오면 되니까.
네.
이 작아요, 요번 거는. 저번 건 넓었잖아요.
예, 예, 그죠.
요번에 이제 작은 텃밭 정도 수준인데, 뭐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텃밭이요. 네. 가보십시오.
가자!
가시죠! 가자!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그래도 이게 뭐가 있어 보여야지.
언니?
어떻게 한다고?
좀 가르쳐줘 거기 옆에.
아유, 허리 아파. 아유.
그리고 이제 그만 심어. 얘네 심게.
여기 있는 거를 뽑은 다음에.
어? 뭐라고? 다시 해봐.
하나를 뽑아서
하나 뽑아.
여기까지가 끝인 거야?
하나를 뽑은 다음에
하나를 뽑은 다음에
구멍에다 손가락을 찔러서
구멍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해서 넣은 다음에 이걸 넣고
넣은 다음에 이 젖은 흙을 넣어가지고
아이씨, 어떻게 구멍이 안 보여.
젖은 흙으로 덮어주는 거야.
여긴 왜 안 했어?
아,
구멍을 넣고,
구멍을 그걸 심고
그 다음에
심고
심고, 젖은 흙으로 덮고,
젖은 흙으로 덮고
요거 한쪽 손으로 붙들고 그리고 눌러야지.
그리고
누르고, 응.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거 덮어야지. 여기 테두리를 덮어요.
삼촌도 판 줄 알았어.
양파는 역시 양파링이지.
어?
뭐래?
형님, 그만 심고 얘네 심고.
양파링 과자.
아, 이거 언제 다 심어?
아유, 얘네들 성질나는 거야 심게 놔뒀고.
아유.
이거 꼭 젖은 흙이어야 돼?
응.
왜? 왜요?
물이 지금 없어.
아.
마스크 어쨌어?
저야, 자가 설명하는 거 봐라.
마스크?
어, 마스크 마스크 써야지.
할머니 전화기에 끼웠어. 촬영할 수 있어?
어.
잠깐만.
응. 지나갈 거야?
그래서 바람이 안 들어가 헐락거리지 않지.
오케이.
오늘은 양파를 심고 있습니다.
이 전에 해봤어?
이거?
어. 작년에 해봤어?
옛날에 할머니랑 시금치도 심어봤고.
옛날에?
어.
옛날에 언제야?
아유,
옛날에 해봤어.
아하, 옛날이 아니지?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옛날 아니야?
그러니까 옛날.
작은.
한 판은 그냥 있는 거야, 언니?
어?
저기 한 판은 그냥 있는 거야?
어디? 그러게. 나는 이게 맞은 거 했지?
너무 많이 가져왔대요.
몇 개 가져왔어요?
두 판.
한 판 도로 갖다 줘도 돼.
아이, 뭘 가져가.
형이 갖다 많이 심어 그러면.
아우, 나 심을 데도 없어. 반판이면 돼.
여기 안 심었어요.
어디?
비켜봐.
너 할머니가 그랬어. 너 할머니가. 너 할머니가 왜 이렇게 빼먹었나?
내가 구멍을 많이 빼먹었어. 여기도 세 개도 빼먹었다.
아우, 요도 빼먹고, 요도, 여기도.
아니, 굴 보면은 있는데.
네, 친구니까 같이 덮어줄 거예요, 저는.
응. 그건 비가 안 오면 좋아.
아, 심을 때는. 그래도 그때 감자 심을 때보다는 훨씬 낫죠. 진짜 나르거나.
아,
양파를 다 심었습니다. 뭐 얼마 안 돼요. 오늘은 인원도 많아가지고 금방 뭐 한 시간? 한 시간 걸렸나? 예. 잠깐 이제 저녁 먹기 전에.
일이 있다 그래서 달려왔습니다.
예.
저희.
아마 요쪽에 지금 양파 심어놨는데 다음번에 아마 저희 배추는 한 요쪽에 심어질 것 같아요.
아, 배추 이쪽인가요?
예. 다음에 이제 잡초도 뽑으러 오고 돌도 좀 골라내고.
그럼 이제 다른 사람이 뭐 직업이 뭐예요 하면은 농사꾼이라 해도 됩니까?
지금 이 정도면 농사꾼 해도 되죠.
아, 네.
그러면 오늘 이만 하고요. 다음에 그럼 배추 심을 때 한 번 더 뵙겠습니다.
가자!
가자!
너가 해보고 싶어?
응.
내 소리네.
응.
아, 역시 작업.
이거 리얼 감자전이다. 와.
감자전이야.
조선 피자 아닙니까 이게?
너무 그렇게 흔들면 어지럽지 않을까? 볼 때?
조금 크게 해야겠다.
어?
크게.
어, 어쩔 수 없어.
아니면 우선이랑 저기가 조금 더 뒤로 가면 되겠다.
뒤로 가래.
응?
형이랑 근주 형 뒤로 가래.
조금 뒤로 가자. 둘 다 같이 보이려면 잘 뒤로 가면 더 잘 보여.
음, 접시도 뒤로 밀까?
접시도 뒤로 밀어주세요.
접시 크게 보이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아, 이게 잘렸어요. 그러면.
그것도. 네, 잘 보이네요. 그다음에 감자전이 와우, 맛있겠습니다. 뚠뚠.